네, 안녕하세요. 중딩의 자동차 이야기입니다. 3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 살펴볼 거고요. 먼저 이 사진 사용할 수 있, 이 사진들, 외관 사진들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신 분당프로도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 사진부터 보면 시동이 꺼져 있을 때는 일단 주변 보시면 브레이크 등 빼고는 픽셀 라이트가 모두 사라진 것 같은 상태로 돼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제가 동그라미 표 쳐놓은 데 보이실 텐데요. 이 부분만 라이트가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죠? 이 부분, 가려져 있는 부분, 위장막으로 가운데가 가려져 있는데 이 부분은 아이오닉5 레터링이 있는 곳이죠. 레터링이 더 잘 보이게 웰컴 라이트 같은 걸로 해서 불을 들어오게 하거나 이런 게 아닐까 제 개인적으로 추측을 해볼 수 있는 사진이라 한번 가져와 봤고요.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더욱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충전구입니다. 디스콤보 형식, 일반적인 충전기 형식을 쓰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충전 표시가 픽셀 형태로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픽셀 맨 아래 close 버튼이 보입니다. 자동으로 열고 닫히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상한 선이 있습니다. 근데 그 끝에는 보시면 충전기가 아닌 다른 곳을 연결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차량에 꽂힌 곳은 vehicle, 차량이라는 게 붙어 있고 다른 쪽에, 이쪽에는 차저라는 표시가 있다고 합니다. 충전기라는 단어죠. 그냥 충전기랑 연결을 해도 될 텐데 왜 저러는 걸까라고 생각해보면 일단 뭔가 테스트 단계라서 불안정해서 이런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V2L 선을 그냥 이렇게 해놓은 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휠이 20인치 휠이고요. 이 사진 보시면 후면은 이제 픽셀라이트 한 줄이, 네 줄이 같이 있는 한 줄이 쭉 있고요. 그리고 이제 후면 아래쪽에 있는 두 줄, 각각 한쪽에 두 줄 있는 거는 후진등입니다. 방향지시등이 아래쪽으로 내려온 게 아니라 후진등이고요. 방향지시등이 있더라도 그래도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내려와도 나쁘진 않았을 것 같고요. 그래도 위에 있습니다. 위에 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후면부 전체적인 느낌은 넓고 낮아 보입니다. 넓고 낮아 보이고요. 방향지시등입니다. 방향지시등은 sequential이 아닌 원래 그대로 깜빡깜빡 거리는데, 이게 양산차에서는 테스트용이니까 이런 걸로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양산차에는 들어갈 걸로 생각을 하고 싶고, 제발 그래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브레이크를 밟은 모습입니다. 양쪽에 각각 가운데가 빈 직사각형 두 개씩 있는데, 브레이크 제동 시에 그 직사각형 가운데가 채워지면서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는 그런 방식으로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옆면의 문손잡이는 팝업 형식인데 다른 팝업과 다릅니다. 약간 모델 3 형식인데 전동형 모델 3 손잡이입니다. 이게 문을 열거나 닫으면 한동안은 계속 열려 있다가 차를 문을 잠그거나 아니면 밀어 넣어주거나 이러기 전까지는 계속 이게 삐져나와 있고요. 그걸 또 당기면 열고 잠그면 닫힌 상태로 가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델 3 같지만 모델 3보다는 훨씬 편한 문손잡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옆면을 보면 의외로 길어 보입니다. 의외로 길어 보이는데요. 이게 투싼이 지금 산타페를 팀킬한다 어쩐다 그러고 있는데 그 투싼보다 더 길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전 후면은 일단 낮고 넓어 보이는데 측면은 낮고 길어 보입니다. 생각보다 더 낮게 보이고요. 길어서 그런지 더 낮아 보이고 디자인 때문에라도 좀 더 낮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전면부는 디귿자가 위쪽으로 뒤집어진 모양의 램프가 각각 두 개씩 양쪽에 있는데요. 디귿자가 뒤집어진 그 형태의 램프는 DRL입니다. 항상 켜져 있고요. U자 모양이죠. U자 모양 램프는 DRL이고요. 그러면서 방향지시등 역할도 합니다. 상향등, 하향등은 이제 그 U자 램프 안에 들어가게 되고요. 램프는. 그리고 이제 방향지시등이 U자에 비치게 됩니다. 여기까지 전면부 살펴봤고 외관 모두 살펴봤고요. 3부에 걸친 아이오닉5 총정리도 끝이 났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